안녕하세요, 넷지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새로 출시한 버터플라이의 아우터포스 ALC를 한번 간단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케이스는 비슷한 계열인 비스카리아와 크게 다르지 않고요. 특별히 아우터포스를 위한 특별한 모양의 케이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무게는 이제 보시다시피 85.8g짜리를 구매했습니다. 일단 라켓의 앞면을 살펴보면 아우터포스 시리즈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렌즈를 보면 비스카리아처럼 플라스틱 렌즈가 아니라 금속성 렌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너포스처럼요. 그리고 이제 뒷면을 보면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고 그립에 다른 버터플라이 라켓들처럼 위주방지 홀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을 봐도 확실히 아우터포스라는 이름에 맞게 아릴레이트 카본이 바깥쪽에, 그러니까 표층 쪽에 가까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벌써 한 몇 년째 계속 사용하고 있는 비스카리아와 좀 그립 부분이나 두께를 한번 좀 살펴보면, 그립감은 일단 비스카리아 이제 오래 잡아와서 굉장히 편안한 그립입니다. 그리고 아우터포스 ALC, 물론 이게 러버를 붙인 상태에서 잡아봐야 정확한 그립감인데 대충 잡아봤을 때는 이 높이 있지 않습니까? 이 높이가 약간 비스카리아보다 높습니다. 이 부분이 좀 두툼한 느낌이 강하고요. 옆으로 너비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데 아주 약간 비스카리아가 넓은 느낌입니다. 잡았을 때 아주 미세한 차이긴 한데요. 비스카리아는 조금 더 옆으로 넓고 조금 더 얇은 느낌, 아우터포스는 그보단 아주 약간 높고 두툼하고 조금 좁은데 이 좁은 정도는 의미가 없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대신에 확실히 이 부분이 잡았을 때 조금 두툼한 느낌은 있습니다. 아주 약간요. 예, 확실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립은 사실상 큰 영향은 없을 것 같다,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살짝 보면 이 엄지 놓는 부분도 여기가 아우터포스 쪽이 조금 더 여기가 넓습니다. 엄지 놓는 부분이요. 아무튼 그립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다. 비스카리아 쓰던 분들이 그립 때문에 불편한 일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FL 기준으로요. 그리고 이 아우터포스가 그 스펙이 그렇습니다. 비스카리아보다는 반발력이 약간 낮고 이너포스 ALC보다는 약간 반발력이 높습니다. 그런데 비스카리아보다 아우터포스 쪽이 좀 더 판이 더 두껍습니다. 스펙상 6.2mm더라고요. 두께가 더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비스카리아 비교표를 보면 아우터포스가 조금 덜 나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사용은 해보지 않았지만 그냥 제 예상에는 반발력이 적다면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조금 손해오는 타구감은 좀 비스카리아보다 오히려 좀 진동이나 울림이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보긴 합니다. 그리고 실제 그 소개 페이지를 보면 아우터포스가 두꺼움에도 이제 무게도 더 경량화를 하고 반발력이 적을 수 있는 거는 그 사용한 목재가 이제 그 밀도가 좀 더 낮은 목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반발력도 줄이고 경량화를 실현시켰다, 이런 것 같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비스카리아를 사용해 오면서 여러 자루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이 비스카리아마다도 다 개체 편차가 조금씩은 있습니다. 처음 구매했을 때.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 자루를 사용하다 보니까 제가 선호하는 개체는 조금 부드럽고 덜 나가는 개체입니다. 근데 비스카리아가 최근에 구매했던 것들은 조금 제가 느끼기엔 좀 단단한 것들이 좀 많았어요. 한 3개월 정도 계속 사용하면 좀 부드러워집니다, 느낌이. 혹은 제가 거기에 무뎌져서 좀 감각이 둔해진 걸 수도 있긴 한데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너포스 레이어 ALC에 도전을 했습니다. 조금 덜 나가고 부드러운 느낌을 찾기 위해서. 그런데 제가 과거에도 이너포스 레이어 ALC든 ZLC든 한 네다섯 번을 시도를 해봤는데요. 매번 실패를 했어요. 덜 나가는 것보다는 뭔가 그 이너만에 제가 임팩트를 줬을 때 힘을 실을 수 없는, 뭔가 뚫을 수 없는 막 같은 게 느껴진다고 할까요? 그래서 매번 실패했습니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 5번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아우터포스 시리즈가 나왔죠. 이게 비스카리아와 이너포스의 중간에 반발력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감이든 반발력이든 비거리든 이너포스와 비스카리아의 딱 중간이길 바라거든요. 그동안에 비스카리아보다 조금 감은 비슷하면서 반발력은 떨어지길 바래왔던 저로서는 굉장히 좋은 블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평균 무게대도 좀 낮고요. 아무튼 제가 요새 운동을 자주 못하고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아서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실제 비스카리아와 얼마나 다른지 시타 후기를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